오늘도 이 새벽, 특별히 새해 첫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올 한해 시작과 더불어 아름다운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무엘상 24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4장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22장에서 사울의 모습을 잠깐 살펴볼 텐데, 22장에서 사울은 제사장들을 죽이는 일을 범합니다. 제사장들을 죽이고 난 이후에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양심의 가책이 없는 것이죠. 이런 모습에 대해서 디모데전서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디모데전서 4장 2절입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양심에 화인을 맞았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화인이라는 것은 이 뜨겁게 달군 도장 같은 건데, 동물의 몸에다가 이 동물은 내 겁니다 라고 이렇게 찍은 그 도장을 이야기합니다. 이 도장을 찍고 나면 그 부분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고 감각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죠. 양심에 아무런 느낌도 없고 가책도 없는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굳어져 버린 거죠. 그런데 오늘 다윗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떤 기회를 얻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다. 빨리 죽여라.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죠. 4절 말씀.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옷자락을 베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일로 말미암아 아주 괴로워합니다. 자, 5절 말씀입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을 베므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성경이 뭐라고 표현하죠? 마음이 찔렸다라고 표현합니다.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옷자락만 살짝 베었어요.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마음이 찔려하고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아주 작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신앙 양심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예수님께서 속상해 하실 만한 일이라면 그 작은 일에도 마음 아파하고 조심하며 멀리하고 정결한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만지셔서 우리의 신앙 양심이 점점 더 깨끗해지고 정결하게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이 새벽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시고 그 만남 가운데 여러분의 영이 더 깨끗해지고 양심이 더, 신앙 양심이 더 예민해져서 우리 주님께서 슬퍼하시는 것을 멀리하고 기뻐하시는 것을 꼭 붙잡고 점점 더 정결하게 깨끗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작은 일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신다는 생각으로 양심이 찔려 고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주님께서 아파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알고 느끼며 함께 아파하고 그 신앙 양심이 살아서 점점 더 깨끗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2026년도 이렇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루실 새로운 일들, 주님께서 만들어 가실 새로운 길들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임하셔서 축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며 길을 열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2026년도 새로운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받으시고 2026년도 올 한 해 꼭 응답받는 축복과 은혜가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건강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관계 문제와 미래에 대한 문제와 영적인 문제와 마음의 문제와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아름답게 응답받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놀라운 추억들을 마음껏 쌓아가는 귀한 올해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기 원하고 특별히 주님을 떠난 분들이 다시금 주님을 만나며 재회하는 놀라운 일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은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첫 만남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영적인 한 해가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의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올 한 해 아름다운 감사의 열매들이 더 풍성하게 맺혀지도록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실 때 개인적인 기도 제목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올 한 해 새로운 기도의 제목들을 붙잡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할 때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간구합니다. 2026년도 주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